안녕하세요. 믿음직한 남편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을 키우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시어머니 시집살이, 이상한 시누 이야기. 저도 들을 만큼 들어봐서 어느 정도 각오는 되어 있었는데 염치 없는 사촌 시누한테 시달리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처음 소개를 받았을 당시 남편은 대기업 생산직으로 근무하고 있었고 저는 중소기업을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지요. 지금은 남편은 여전히 같은 곳에서 근무하고 있고 저는 출산으로 회사를 관뒀다가 얼마 전 다시 새로운 회사에 다니게 되었어요. 제 입으로 말하기 쑥스럽지만 연애 당시부터 저나 남편이나 성격이 둥글둥글하고 모난 데가 없어요. 둘 다 갈등을 싫어하고 져주는 게 이기는 거다라는 식이고요. 그래서 서로 다투는 일도 거의 없었고 무탈하게 3년이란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그 밖에 객관적인 조건들도 비슷해서 남편이 결혼하자 했을 때 크게 걱정하거나 따지고 들지 않았네요. 남편이 모아둔 돈 7천에 제가 모아둔 돈 6천 그리고 양가에서 5천만 원씩 보태주셨습니다. 적다면 적을 수도 있고 많다면 많을 수도 있는 미천을 가지고 저희 둘의 미래를 그려나갔어요. 정말이지 서로 복이 많고 운이 좋은 사람들이라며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시작했지요. 신혼집은 남편의 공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구했는데 아무래도 남편이 3교대로 일하다 보니 남편에게 맞춰주는 게 좋겠다 싶었거든요. 문제는 그렇다 보니 제 직장까지 왕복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대요. 하지만 남편이 워낙에 미안해하고 고마워해서 크게 불만 같은 건 없었습니다. 이후로도 저희는 연애 때와 마찬가지로 별탈 없이 결혼 생활을 이어갔고요. 그리고 결혼한 지 2년 만에 저희에게도 아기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사실 남편이나 저나 30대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보니 조금 조바심이 나던 시기였어요. 가능하다면 둘은 낳고 싶은데 연년생은 피하고 싶었고 저희도 나름대로 이런저런 기준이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결혼하고 6개월 정도 지나서부터는 신혼도 신혼이지만 아이를 가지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네요. 그런데 그게 제가 마음먹었다고 제 뜻대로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올해도 안 되면 병원에 가보자고 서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 찰나에 임신이 되었으니 저도 남편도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양쪽 부모님들도 무척 좋아하셨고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생각보다 입덧을 심하게 하더라고요. 제가 다니던 회사가 중소기업이기는 해도 출산휴가나 육아휴직 제도가 워낙에 잘 되어 있어서 웬만하면 휴가만 쓰고 복귀를 하려고 했는데 몸이 너무 받쳐주질 않아서 도무지 휴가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일단 출퇴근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던 데다가 운 좋게 회사에 도착을 하더라도 다른 직원이 어쩌다 먹는 샌드위치 냄새에도 그만 화장실로 뛰어가게 되니 의도치 않게 주변으로부터 유난스럽다는 말도 듣게 되고 속상하고 힘들고 도저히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임신 4개월 차에 퇴사를 해야 했어요.
그리고 그 무렵 어머님 생신이라서 온 가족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시집 온 이후로 계속해서 어머님 생신상은 제가 챙겨드리고 있었는데 올해는 그럴 상황이 못 돼서 남편이 나가서 먹자고 했다더군요. 그런데 어머님이 미역국만 있어도 된다며 집에서 먹자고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남편이 이번엔 어머님 형제분들도 초대를 하자며 어머님 마음을 달래드렸다고요. 그런데 임신을 했던 탓인지 이 말도 그렇게 서운하게 들리더군요. 며느리인 제가 임신을 해서 입덧을 하면 생신상 못 차리는 건 당연히 이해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데 뭐가 마음이 상하셔서 남편이 달래드렸다는 건지. 아무튼 그렇게 어머님 생신날 모처럼 대가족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님의 형제관계는 일남 삼녀이신데 어머님은 그중 둘째세요. 일남은 남편의 하나뿐인 시외삼촌이고요. 사실 어머님의 형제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 형편이 괜찮으신 분이 딱히 없으세요. 그나마 시외삼촌께서는 어려서부터 하나뿐인 막내 아들이라는 것 때문에 시외조 부모님이 생전에 어지간히 퍼주셨던 모양이 돼요. 그 덕에 시외삼촌만 그나마 당신 명의로 된 식당 하나 하고 계셨고 큰이모님과 막내 이모님 두 분은 먹고 살기도 빠듯한 상황이라 들었습니다. 저희 어머님만 그나마 아버님이 공무원 생활을 하신 덕분에 아주 넉넉치는 않아도 노후 준비까지는 되어 있으신 상황이었고요. 아무튼 저는 이런 이야기를 결혼 후에 남편에게 지나가는 이야기처럼 들은 게 다였고 이모님들이고 시외삼촌이고 결혼식 당일 식장에서 본 게 전부였어요. 그렇다 보니 어머님 형제분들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하기도 뭐하고 모른다고 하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멋쩍은 마음에 남편 옆에만 계속 붙어있게 되대요. 그랬더니 큰이모님의 딸, 그러니까 사촌 신우지요. 저와는 동갑내기입니다. 사촌 신우가 저더러 어른들 보는 데는 너무 남편 옆에 붙어있는 거 아니냐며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임신했다고 유세 부리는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 생일상도 못 차리냐면서 궁시렁거리는데 어이가 없대요. 사실 사촌 신우는 결혼식 당일날도 신부인 제가 들으라는 식으로 식장이 구식이라는 둥 음식이 후지다는 둥 어지간히 궁시렁거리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촌 신우에 대해 그다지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어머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자리였으니 날이 날인 만큼 이번에도 못 들은 척 그저 화를 꾹꾹 눌러 참았네요. 한편 이런저런 이야기가 오가다가 큰이모님이 이번에 사촌 신우가 서울에 있는 무슨 회사에 취직이 되었다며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아는 회사였는데 사촌 신우가 큰이모님에게 얼마나 허풍을 쳐놨는지 큰이모님은 당신 딸이 무슨 대기업에라도 들어간 줄 아시대요. 하긴 원래 부모 눈에는 자기 자식이 제일 잘나 보이는 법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냥 저도 적당히 분위기에 맞춰 호응만 해드렸지요. 그런데 큰이모님이 뒤이어 말씀하시기를 근데 당신 집에서 통근을 하기에는 멀어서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남편이 대뜸 우리 집에 와 있으면 될 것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깜짝 놀란 제가 남편을 쿡 찌르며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으니 그냥 하는 소리지 뭐 이러는데 너무 화가 나대요. 남편도 그제서야 아차 싶었는지 제 눈치를 보고는 얼른 사촌 시누더러 농담인 거 알지? 그러는데 사촌 시누가 실실 웃기만 하고 가타부타 말이 없는 거예요. 결국 집에 오는 내내 남편더러 사람이 실없이 그런 소리를 왜 하느냐고 제가 크게 화를 냈네요. 사실 어머님이 당신 형제분들하고 사이가 돈독하다 보니 남편도 사촌들하고 사이가 꽤나 좋아요. 우애가 깊은 건 좋은 일이고 저도 뭐라고 하고 싶지 않은데 이제는 제가 아이도 가졌고 어쨌든 남편에게는 가정이 생겼으니 가정이 우선시되었으면 싶었지요. 그리고 그날의 모임 이후로 2주쯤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큰이모님께서 웬일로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사실 큰이모님에 관한 이야기야 어머님을 통해서나 듣지 제가 큰이모님이랑 따로 연락을 주고 받을 일이 뭐가 있었겠어요. 아무튼 무슨 일인가 싶어 전화를 받으니 대뜸 하시는 말씀이 내일 사촌 신우가 저희 집으로 갈 거랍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하니까 집 구할 때까지만 일단 저희 집에 있을 거라나요. 시집도 안 간 처녀인이 아무데나 혼자 둘 수 없다나요. 처녀나 마나 나이가 30이 넘었는데 혼자 살아야 되면 사는 거지 그게 무슨 상관이래요 소리가 정말 목 끝까지 올라왔습니다만 일단은 남편과 상의해보겠다 했습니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은 건 본능적으로 행여 큰이모님과 큰 소리라도 내게 되면 뱃속에 있는 우리 애한테 안 좋겠다 싶었거든요. 몇 시간 후 남편이 들어왔고 저는 당신도 알고 있었냐면 낮에 큰이모님이 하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면서 사촌 신우가 통사정을 해서 거절을 못했다 하대요. 그러면서 딱 한 달만이래요. 한 달이면 사촌 신우도 어디 살 곳 정도는 찾지 않겠냐면서 아니 왜 남편이 나서서 사촌 신우 때문에 저한테 통사정을 해대는 건지 그마저도 너무 꼴보기가 싫더라니까요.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 어쩌겠냐 싶기도 했고 더는 왈가왈부하기도 싫어서 딱 한 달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가서 딴소리 하지 말라고 아주 신신당부를 했고요. 그렇게 이튿날 큰이모님 말대로 사촌 신우가 저희 집으로 왔는데 짐은 또 어찌나 많은지 제가 일부러 한 달만 있다가 이사해야 되는데 뭐 한다고 이렇게 다 짊어지고 왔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랬더니 사촌 신우가 사람 일을 어떻게 아냐면서 일주일 만에 이사를 갈 수도 있고 두 달 만에 갈 수도 있지라며 첫날부터 사람 신경을 긁대요. 마음속으로 참으린 자를 그려가며 그러냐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어이없는 게 사촌 신우는 지가 출근을 하면 하는 거지 저도 육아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저를 무슨 하숙집 아줌마 정도로 생각을 했나 봅니다. 저한테 밥 안 주냐길래 밥 차려 먹으라 하니까 어이없어 하질 않나. 또 블라우스를 내놓으면서 이건 건조기에 넣으면 안 된다길래 직접 갈아입으라니까 저더러 웃긴다는 거예요.
저도 어이가 없어서 저희 집에 얹혀 지내러 온 거 아니냐. 그러면 밥 정도는 직접 차려 먹고 자기 빨래는 따로 하라 했어요. 그러면서 저도 평소에 사촌 시누가 하듯이 들을 테면 들으라는 식으로 집세를 따로 주는 것도 아니면서 웃긴다고 궁시렁거렸지요. 사촌 시누가 저더러 너 지금 뭐라 했냐고 그러길래 아무 말도 안 했다 그러니까 지 혼자 씩씩거리고 난리대요. 그리고 결국 2주가 채 되지 않아 사촌 시누와 제가 소위 한판 붙게 되었습니다. 사촌 시누가 퇴근한 제 남편을 붙들고는 네 마누라 이상하다며 애가 진 게 벼슬이냐고 제 엄담을 하는 거예요. 하는 짓을 보고 있자니 어이가 없어서 저도 질세라 남편 앞에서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사촌 시누가 온 이후로 툭하면 심장이 벌렁거리고 짜증이 나고 아무래도 뱃속에 있는 우리 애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꽤나 심각한 표정을 하더니 사촌 시누더러 안 되겠다면 네가 내일이라도 나가는 게 좋겠다 그러대요. 그러자 사촌 시누가 남편더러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러는데 아니 웃긴 X가 제 남편인데 당연히 제 편을 들지 지 편을 들 줄 알았나 봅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후로도 사촌 시누가 3, 4일은 저희 집에서 더 버팅겼어요. 그러자 결국 좋게 좋게 어르고 달래서 내보내려던 남편도 화가 많이 났는지 큰 소리로 화를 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어른들 싸움으로 번져가지고는 큰이모님이 저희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엄청 뭐라고 하셨나 봐요. 돈 좀 있다고 그렇게 유세 부리는 거 아니다. 우리 애라고 좋아서 거기가 있겠냐. 그래도 서울 하늘 아래 형제라고 하나 있어서 믿고 의지 좀 한 게 잘못이냐 어쩌냐. 저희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또 당신 언니기도 하니까 일단 미안하다고 저자세로 나가셨고 그 불똥이 다시 저희한테 튀어서 아무튼 엉망진창이었어요. 하지만 어쨌든 결국 사촌 시누가 저희 집에서 나갔습니다. 회사 근처에 오피스텔을 얻었다나요. 그리고 이후로 한 1년은 큰이모님네와는 완전히 발길을 끊고 살았습니다. 큰이모님은 저희가 괘씸하다며 저희 애가 태어났을 때도 축하한다 인사 한마디 해주질 않으셨지요. 경우가 없었던 건 사촌 시누인데 괜히 우리 애가 태어나자마자 미움을 받는 것 같아서 속상하대요. 그래도 뭐 안 보고 살면서 딱히 저한테 불편한 건 없었으니까 금세 잊고 지냈지요. 그렇게 또 시간은 흘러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어머님을 통해서 큰이모님이나 사촌 시누의 소식은 간간히 전해 듣고 있었는데 사촌 시누가 결혼할 남자가 생겼다대요. 사촌 시누가 싫었던 건 맞지만 망하길 바랬던 것도 아니고 잘 됐다고 축하를 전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그게 다가 아니라면서 말씀하시길 남자 쪽에서 시누를 엄청나게 반대한답니다. 어떻게 그 나이 되도록 모아놓은 돈이 1,000만 원도 없을 수가 있냐면서 그런 며느리는 못 본다고 그랬나 봐요.
제가 남자 쪽은 재산이 많으냐고 물으니 그래도 집 한 채 해주고 그럴 정도는 되나 본데 며느리 씀씀이가 해프면 해줘봤자라면서 이렇게는 결혼 못 시킨다고 했다나요. 남자도 시누보다 연하라서 부모님께서 반대하시면 굳이 결혼 안 한다는 식이었고 어머님께서는 어쩌냐시며 혀를 차셨지만 저는 뭐 자업자득이다 싶었습니다. 사실 사촌 시누가 예전부터 허튼데 돈 쓰는데 비상한 재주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큰이모님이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모르는 번호라서 무심코 받았는데 큰이모님이셨어요. 저더러 다짜고짜 소식 들었냐 물으시길래 무슨 말씀이시냐 하니까 당신 딸에 대해서 다 듣지 않았냐면서 좋은 소식도 아닌데 뭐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나 싶어서 떨떠름하게 들었다고 대꾸를 했어요. 그랬더니 대뜸 이게 다 제 탓이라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무슨 말씀이시냐 뭐가 제 탓이라는 거냐 하니까 이게 다 저 때문에 사촌 시누가 나가 살아서 돈을 못 모은 거랍니다. 저만 가만히 있었으면 사촌 시누가 저희 집에서 살았을 거고 그러면 돈 그까짓 거 왜 못 모았겠냐면서 저한테 책임을 지래요. 그 책임이 무엇인가 하면 한마디로 시누 시집갈 돈을 저더러 해주라는 겁니다. 그 집에서 최소한 5천만 원은 가져오란다면서 저더러 5천만 원을 내놓으라대요. 싫다 소리를 먼저 해야 됐었는데 저도 당황을 해서 제가 5천만 원이 어디 있겠냐 소리를 먼저 했어요. 그랬더니 대출을 받던지 친정에 손을 벌리던지 그건 네가 알아서 하라면서 무조건 일주일 내에 돈을 만들어내랍니다. 그제서야 정신이 퍼뜩 든 제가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냐고 화를 냈어요. 사촌 시누가 시집을 가는 것도 못 가는 것도 전부 사촌 시누 팔자고 지하기 나름이지 제 알바가 아니라고 아주 칼같이 끊어냈네요. 그리고 며칠 뒤 저희 어머님은 물론이고 큰이모님과 사촌 시누까지 저희 집으로 출동을 했더군요. 보아하니 이 세 사람이 오는 건 남편도 알고 있었고요. 어머님께서는 큰이모님 등살에 못 이겨 오신 듯 했는데 연신 한숨만 내쉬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사촌 시누는 자기 친정엄마의 이모까지 대동하고 나타나니 어깨에 힘께나 들어간 눈치대요. 저더러 자기도 상황이 이렇게 돼서 유감이네 어쩌네 헛소리를 떠들어대더니 일단 3천만 원이라도 준비하랍니다. 그런데 사촌 시누 하고 있는 모양새를 보니 어쭈 아주 온갖 메이커로 치장을 했더라고요. 저는 사촌 시누를 똑바로 쳐다보고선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살 때는 재밌지 않았냐고 그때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더러 3천만 원을 불질러 태워버리는 일이 있어도 네 사촌한테는 못 준다고 했어요. 나는 뭐 바보천치등신이라서 안 쓰고 모았는 줄 아느냐고 따졌지요. 그리고 큰이모님께도 조카랑 조카 며느리한테 이러시는 거 창피한 줄 아시라 했습니다. 그러자 큰이모님이 파혼만 당했다간 저를 고소하겠다나요? 그래서 고소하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결국 사촌 시누는 파혼을 당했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남자 쪽 엄마가 사촌 시누 뒤를 캐고 다녔던 모양이에요. 그리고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는데 사촌 시누는 회사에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잘렸다대요. 그리고 이후로는 노래방에 나가고 있었답니다. 사촌 시누 말로는 이상한 노래방은 아니라며 펄쩍 뛰던데 저도 그 말만큼은 믿어주고 싶네요. 아무튼 남자 쪽에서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며 난리가 나서 큰이모님한테 쫓아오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나 봐요. 그리고 어이없게도 여전히 시누는 제 탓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작에 돈만 해줬으면, 아니 같이 살게 내버려뒀더라면 이런 일은 애시당초 없었을 거라면서요. 아나무인인 사촌 시누에게 남편도 두 손 두 발 다 된 상태인데 이걸 큰이모님은 남편이지 마누라, 그러니까 저한테 미쳐서 형제도 못 알아본다 어쩐다 욕을 하시고요. 에휴, 오해를 받아도 어쩌겠습니까. 어머님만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는 눈치인데 그 부분에 있어선 죄송스러울 뿐이에요. 제가 달리 사촌 시누에게 해줄 말은 없고요. 그냥 사촌 시누는 사촌 시누대로 이제라도 앞가림 해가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